자, 지난 시간에 기능 구현하고 이제 그 봤는데 어, 일단 저희가 좀 중간에 이제 리펙토링을 좀 할 겁니다. 자, 그래서 기술 부채라는 개념이 있어요. 뭐 들어보신 분들도 있을 텐데 어, 자, 기술 부채가 뭐냐면 어, 최, 초반에 내가 뭔가 개발을 좀 빠르게 하기 위해서 좀 미비된 상황에서 기, 개발을 진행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어, 내가 중간에 뭔가 문제를 발견한 거예요. 구조상의 문제나 설계상의 문제를 발견했는데, 근데 내가 이거를 당장 개선을 하지 못하고 넘어갔어요, 그냥. 그러면 그게 그냥 없어지는 게 아니라 기술 부채로 남습니다. 그래서 그게 어떻게 되냐면 점점 가면 갈수록 그 부채가 커집니다. 그래서 지금은 내가 한 시간 투자해서 바꿀 수 있다면 나중에는 정말 삼, 사 일 걸릴 수도 있고, 더 나중에는 한 달이 걸릴 수도 있고, 그걸 개선하려면, 구조를 개선하려면, 아니면 아예 영영 구조 개선을 못하는 상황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기술 부채라는데, 그래서 빠르면, 예, 빠를수록 좋아요. 예, 그래서 요게 어, 뭔가 구조를 뒤엎거나 이런 상황이 되면 좀 힘들 수가 있어요. 근데 어, 빠를수록 좋다. 그리고 기회가 되면 어, 최대한 빠르게 진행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개선을 좀 할 건데 어, 어, 기존의 entity에 있던 그런 업데이트 방식을 좀 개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기술 부채라는 개념을 잘 아시고 어, 그런 것들을 좀 미리 어, 어떤 개념인지 알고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대표적인 이미지가 있는데 어, 예, 예전에 제가 아 만약에 실수로 제가 네모로 만든 바퀴로 네모 바퀴로 만든 자전거가 있다고 칠게요. 자, 근데 그랬을 때 일단은 구현이 돼야 되는 상황이어서 일단은 이렇게 타고 다녀요. 예, 근데 어, 얘를 계속해서 타고 다닐 수는 없죠. 그래서 늦으면 늦을수록 더 힘들어지고 자전거 무게가 더 무거워질 텐데 어, 빠르면 빠르게 어, 동그라미 바퀴로 빨리 바꿔야겠죠. 그래서 요런 좀 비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것도 있고요. 그래서 여기 네모 바퀴로 이제 막 일을 하면 지나면 지날수록 돌덩이는 늘어날 텐데 더 힘들어지겠죠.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어, 좀 귀찮더라도 빠르게 문제점을 발견하면 어, 동그라미 바퀴로 바꿔놓으면 나중에 뒷감당을 더 안 해도 된다. 이런 의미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